아, 이거 맵을 모르니까 진짜.
어, 저기다.
어? 개꿀.
3대 2인가?
것 같아. 야, 그럼 뭉쳐서 깎자. 우리
아, 담벼락. 담벼락에 보인다.
담벼락 아니야, 밖이야? 밖에?
바깥에.
아, 확인, 확인.
양태 누가 눕힌 거지?
어.
붙을게, 이거. 얘 하나 기절시킨 거 살리고 있거든?
야야, 조심. 나 수류탄 한번 깎게.
아, 바깥에 있다. 내가 바라키는 방향. 지금 내가 바라보는 방향.
어!
천천히. 수건만 속으로. 피 감고. 감어. 감어. 양태 감어. 수탄 있어?
<laughs>
수탄 용민 있으면 떨고.
없어, 나. 온다. 얘 온데 봐줄게. 양태 기다려봐. 나무 뒤에 있었거든? 온다. 아, 차라리 아니면 나 살리. 걸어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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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온다. 와, 샷발 뭐야 이거. 차라리 날 살려라 그냥.